자, 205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205쪽 여기는 뭡니까? 뭐 하는 곳이죠, 여기? 중단원 스스로 확인하기. 1번 봐볼게요. 자, 이거 봐봐. 사각형 ABCD하고 사각형 EFGH가 지금 닮음이야. 두 평행사변형의 닮은 비가 지금 5대 2래. 에? 사각형 ABCD의 둘레의 길이? 여기 봐봐. 얘들아, 둘레의 길이는 뭐하고 똑같다고 그랬지? 닮은 비하고 똑같다고 그랬어. 그걸 먼저 알고 있고, 물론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길이를 x라고 하면 여기가 10이지. 여기가 x네. 그러면 x 대 3이 닮은 비 5대 2랑 똑같으니까 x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2x는 15니까 x가 2분의 15야. 그럼 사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는 뭐야? 10 더하기 2분의 15를 곱하기 2 하는 게 둘레의 길이죠? 오케이? 그러면은 20 더하기 15네. 20 더하기 15, 둘레의 길이 35cm. 이해 갔죠? 쉽죠? 둘레의 길이의 합도 닮은 비하고 똑같아요. 알겠지? 2번 봐볼게. 이해 안 가면 얘기해야 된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원뿔 모양의 그릇에 물을 전체 높이의 4분의 3만큼 채웠다고 한다. X하고 Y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 봐봐. 얘는 thinking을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봐봐. 이 큰 그릇하고 이 물은 어떻게 되냐? 닮음이죠. 오케이? 그러면 봐봐. 그릇의 전체 높이의 4분의 3만큼 채웠다고 그랬지. 에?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가 전체가 있으면 여기가 뭐가 된다? 여기가 A라고 하자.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4분의 3 A라 이 소리지. 이해가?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그럼 닮은 비가 뭐가 되는 거냐? 해봐봐. 큰 것 대 작은 거 A 대 4분의 3 A죠? 이거 잘 봐. 이거 헷갈리, 이거 또 어려워하더라고. 양변에 4를 곱하면 어떻게 돼? 4A 대 3A지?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 닮은 비가 뭐가 되냐? 4대 3이야. 됐어? 그럼 X 구해보자. 4대 3은 얘는 뭐 어떻게 해야 돼? 4가 큰 거지? 20대 X일 거 아니야.
이해가? Y가 지금 의미하는 게 뭐냐? 반지름이지? 예? 4대 3은 큰 거의 반지름은 뭐가 돼? 8이잖아. 이거 헷갈리면 안 돼. 16이라고 했으니까 반지름 8이야. 8대 Y. 이해갑니까? 이렇게 하면 4x가 60이니까 x는 뭐가 돼? 15. 얘는 4y가 24니까 y는 뭐? 6. 이해 갔지? 잠깐만. Y가 지금 이건가 봐. Y가 지금 이게 지름인가 봐. 에? 반지름이 아니라? 잠깐만. Y가 지금 뭐냐, 그림이? 보이냐, 너희? 지름이냐? 맞지?
네.
지름이네. 지름이니까 여기 봐봐. 4대 3은 16대 Y라고 해야 되겠네. 네? 그러면 48이니까 Y는 12야. 알겠어요? 지름이다. 반지름인 줄 알았어, 선생님. 이해갑니까? 자, 여기에서 닮은 비를 구하는 거. 원뿔모의 그릇에 물을 전체 높이의 4분의 3만큼, 전체 높이의 4분의 3만큼 이걸 가지고 지금 닮은 비를 구했다 이 소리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닮은 비는 뭐라고 그랬어? 대응하는 길이의 비야. 길이의 비. 자, 3번 봐볼게요. 자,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ABC하고 DEF가 닮음이 되기 위하여 한 가지 조건이 추가되어야 돼. 그럼 여기 봐봐. ABC하고 여기 DEF 봐봐. 그러면 항상 ABC가 있어. DEF가 큰 거네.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지 말고 이거 순서대로 대응하게 옆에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푸는 게 더 편합니다. A가 지금 몇 도야? 40도. 여기가 6cm. 여기가 70도면 여기는 그냥 준 거지? 70도. 여기가 지금 주어진 게 40도고 여기가 9cm라고 주어졌죠? 오케이? 자, 다음 보기 중에서 추가될 수 있는 조건을 모두 고르고 그 까닭을 설명하시오. 기역에 2가 70도면 어떻게 돼버리냐? 닮으면 되지? 무슨 닮음이야? AA 닮음 돼버리죠? 에? F가 60도면 닮음이 안 되지? 아무 상관없죠? DF가 9cm면 어떻게 돼버리냐? 어떻게 돼?
여기가 6이고 6이니까 여기가 9cm라고 주어지면 2대 3의 끼인각 똑같지? 얘는 무슨 닮음이 돼버려? SAS 닮음이 돼버리지. 그래서 될 수 있는 건 기역하고 디귿. 이해 갔죠? 어떻게 푸는 이해 갔지? 삼각형에서 두 개의 각이 주어진다는 건 나머지 한 각도 다 주어진 거야. 그 얘기도 꼭 생각하고. 알았어요?
네.
그래도 소연이는 학년이 다행이네. 신방중학교에서 체육복 색깔이 제일 괜찮은 게 저거 아니야? 아니냐? 다른 색깔이 더 이뻐?
다른 색깔, 검은 색깔이랑
아, 까만색? 너희 색깔이 제일 촌스럽냐?
네. 빨간색. 빨간색이 너무 촌스럽던데.
와, 빨간색도 있어?
빨간색이 예쁘던데? 그래? 아니, 근데 다 자기 항상 보면
새샘중학교는 생활복이 이쁘던데?
생활복은 모르겠는데 체육복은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래? 오, 지민이 체육복. 지민이 근데 왜 체육복을 이렇게 좋아해?
좋아하는 그냥 교복을 입기 싫어요.
어. 아, 교복 아니 대신에 체육복 입으면 돼?
네.
서예중도 그러는 거야?
저희는 체육복 등하교가 안 돼요.
아, 그래?
네.
교복 다 입어야 돼?
저희는 머리 묶어야 돼요.
서예중은?
근데 손톱도 검사하는데.
손톱도 검사해?
근데 요즘엔 뜸하긴 한데 진짜 세게 해서.
옛날에 우리 그랬는데. 자, 이렇게 나왔어. CE의 길이. 이거는 뭐냐? 닮음 이용하라는 거지. 자, 이 문제 어떻게 푼다고 그랬지? 큰 삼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A, B, C지. 그리고 A 미니어처를 일단 그려놓고 생각하자. 여기 점배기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E를 점배기 이렇게 맞추는 거지. 그리고 A 맞춰버리면 어떻게? A랑 A랑 무슨 닮음이야? AA 닮음이 돼버리죠. 그 다음에 여기를 D를 맞춰주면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그대로 하는 거야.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5고 맞죠? 여기가 4. 근데 문제는 뭘 구하라고 그랬어? CE의 길이 구하라고 했냐? CE의 길이. 이번에 신기하게 여기 봐봐. CE 여기가 X야. 그럼 우리는 뭔 길이를 구해야 되겠어? AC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지. 오케이? 이해 가냐? 그럼 닮음이라고 판단됐으니까 닮음비는 뭐가 되는 거야? 10대 5니까 닮음비가 2대 1이지? 2대 1이 Y 대 4하고 똑같으니까 Y는 뭐가 돼? 8이 되는 거지. 그럼 AC의 길이가 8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가 길이가 8이라고. 8에서 5를 빼면 이 길이가 나온다 이 소리지. 이 길이는 몇 센치야? 3cm. 이렇게 구한다 이 소리야.
이해 갔죠? 조금 까놨네. 오케이? 얘들아, 이거는 이런 문제 나오면 이 그림 상태에서 보려고 하면 힘들어. 항상 이렇게 봐야 돼. 알았어? 이거 연습을 꼭 잘 해놓으세요. 이렇게 하고 나면 쉽습니다. 유나 괜찮아? 유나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유나 하품했지? 봐봐. 말했지? 유나가 하품했잖아. 재민이 하품했어, 안 했어? 했지? 봐봐. 민정이 너 하품했지?
두 번 했어요.
거봐!
<laughs> 자동으로 계속하고
이거 그냥 선생님 한 소리야. 과학적인 얘기야. 누가 하나가 하품을 하면 하품을 한다니까?
이렇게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오!
너무
연구 결과? 선생님 20년 동안 수업하면 아는 거지. 누가 하나 하품하면 꼭 하품하더라고. 선생님 없는 얘기 하는 줄 알았어? 장난치는 줄 알았구나. 너 하품하면서 어머? 나 왜 하품하지? 이 생각했지? 어? 너 왜 하품하지? 이것들이 선생님을 안 믿고 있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이야. 선생님 과학적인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알았어? 자, 5번 문제 펼쳐주세요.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BAE랑 CBF랑 ACD랑 각이 똑같아. 이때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DE 대 EF, 얘랑 얘의 길이에 비하고 EF 대 FD 얘의 길이의 비를 각각 구하라고 했어. 그지? 예? 이건 되게 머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잘 봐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얘는 제일 먼저 여기 DAC 이 각을 있잖아. 선생님이 A라고 놓고 EBA 여기를 B라고 놔볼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어떻게 생각이 되냐? 잠깐만. 자, 요각은 뭐가 돼버리지? 점배기 더하기 A죠. 맞지? 요렇게가 외각이니까. 선생님 이해가? 이해 가야 안 가야? 맞지?
이해갑니까?
네.
그럼 얘들아 여기 봐봐. 요각하고 그럼 뭐하고 똑같냐? 이각하고 똑같은 거지. 여기 점배기 더하기 A인데 여기도 점배기 더하기 A잖아. 그럼 요각하고 요각하고 똑같다 이 소리야. 지금 느껴져? 에? 그 다음에 이제 뭔 생각을 해야 될까? 응? 여기가 뭐가 돼? 점배기 더하기 B지. 점배기 더하기 B. 얘가? 그러면 어떻게 돼? 요각하고 요각하고 똑같은 거지. 선생님 이해가? 느껴져 안 느껴져? 느껴져? 느꼈어? 그러면 여기 봐봐. 삼각형 ABC가 있어. 큰 삼각형이 6대 8대 7이야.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삼각형 얘의 미니어처를 보면 D하고 A하고 똑같지. 얘랑 얘랑 각이 똑같잖아. 그 다음에 E랑 B랑 똑같죠. 선생님 이해가? 얘랑 얘랑 무슨 닮음이야? AA 닮음이야. 에? 그럼 끝났어. 자, DE 대 EF는 뭐하고 똑같아? 6대 8하고 똑같지? 3대 4야. EF 대 EF 대 FD는 뭐하고 똑같아? 8대 7하고 똑같지? 끝났어. 그래서 답이 3대 4랑 8대 7 이렇게 나오는 문제라 이 소리지. 이해 갔어요? 5번 문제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지학사 거니까 민정이는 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농후해요. 에? 냄새가 스멜 스멜 쳐난다 이 소리지. 알겠어? 민정이 이해 갔어 안 갔어? 정말이야?
네.
진심이야?
네.
진짜고 정말이야?
네.
구라 아니지?
네.
그래요. 그래. 폭신이 이해 갔습니까?
네.
그래. 폭신이는 하품 안 했어요?
했어요.
했죠. 이 모든 거의 숙주가 누구라고? 임소연이라고. 임소연. 알겠어? 숙주. 여러분들은 바이러스에 빠진 거지. 지금 바이러스에 안 빠진 사람 누구밖에 없습니까?
선생님.
선생님밖에 없어요. 어떤 때 그럼 하품을 하지 않을까?
너도.
뭔가 열심히 집중하면 하품하지 않습니다.
어.
지금 저는 여러분들을 열심히 가르치기 위해서 집중했잖아요. 집중을 안 하고 뭐가 있을 때 하품이 나오는 거야. 소연이가 기타를 배울 때 하품을 치겠냐? 기타 치는데 집중할 때 하품이 나오겠어? 이래? 안 그런다고. 지민이 하품하면서 그림 그린 적 있어? 있구나. <laughs> 미안합니다. 그래. 그래. 하품하면서. 민정아, 너 옛날 피아노 칠 때 하품한 적 있냐?
네? 아니요.
근데 왜 지민이 있지?
열심히 안 그리는
지민이 열심히 그린 거 아닌 거 아니야? 한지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자, 봐봐. 6번 문제도 왕별표 치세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이런 짓거리, 이런 짓거리, 이런 짓거리를 했어. 다 주어졌고 문제는 뭘 구하래? DE. 항상 수학 문제는 순서가 뭐라고 그랬지? 구주 2배라고 그랬어. 항상 뭐부터 알아야 돼? 구하는 게 뭔가? DE의 길이를 구해야 돼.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게 뭔가? 에? 주어진 이걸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 배운 게 뭔가? 이 순서대로 하면 절대로 문제를 틀리지 않는다고 그랬지? 그럼 일단 여기 봐봐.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이제 고라고라도 배웠잖아. 그 모든 걸 직각삼각형이 나오면 모든 걸 다 이용하는 거야. 여기도 나왔지. 소쇼도 이용하는 거야. 그럼 제일 먼저 내가 뭐부터 구할 수 있냐? 이 길이 구할 수 있다고. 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여기 직각이니까. 에? 여기를 y라 그러면 어떻게 돼? 어? 10 곱하기 y는 6 곱하기 8하고 똑같잖아. 이해가? 보이냐? 안 보여? 여러분 소 이렇게 해줘야 되나? 6 곱하기 8은 y 곱하기 10 이렇게 해줘야 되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를 선생님이 풀어줄 때 이해가 가면 안 돼. 혼자서 이거 생각해야 된다고. 여기서 어떻게 이거 계산할 때도 2로 나눠주면 2, 3은 6, 2, 5, 10. Y는 5분의 24지. 아, 이 길이를 알았어. 여기가 5분의 24인 거. 오케이? 그 다음에 뭘 알 수 있나? 이 계산이 겁나 힘들어지죠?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해야 돼. 이 길이만 구하면 돼. 어떻게 구해야 되냐? 아이씨, 뭐 다른 게 없네. 뭐 다 열심히 해야지 뭐. 합시다. 뭔 수 있나요? 없네. 뭐 더 짧은 거 없나? 계산이 좀 더 짧은 거 없을까?
DC
DC의 길이요?
그래서 소양
그러네요. DC의 길이도 구할 수가 있네? 잠깐만. DC의 길이를, 아, 이거 너무 계산이 너무 복잡한데, 그러면? 뭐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 없나?
자, 여러분 여기 봐봅시다. 소쇼로 갑니다. 쌤 계산 좀 어려울까봐 다른 생각 해봤는데 그냥 갈게. 이 길이를 내가 이제 뭐 Z라고 하면 어떻게 돼? 1, 2 짧은 거 긴 거지? 6의 제곱은 Z 곱하기 10이네. 느껴지죠? 네? 얘가 36은 Z 곱하기 10이니까 Z는 10분의 36이어서 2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5분의 18이지? 여기 지금 5분의 18이네? 됐어요? 네? 그러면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지? 10-5분의 18이니까 5분의 50에서 18을 빼면 뭐가 돼? 여기가 5분의 32인가? 맞죠? 이해가요? 응? 그럼 이제 x는 뭘로 구하면 돼? 소로 구하면 되는 거지? 요렇게 삼각형에서 소, 네? 오케이? X 곱하기 8은 5분의 24 곱하기 5분의 32랑 똑같다는 거. 그럼 x는 여기 봐봐. 이거 끝까지 계산하지 말고 25분의 24 곱하기 32 곱하기 8분의 1이죠. 8이는 8, 8, 3에 24. X는 25분의 96이네. 알겠어? 답이 25분의 96. 이해 갔지? 얘는 소쇼로 구했습니다, 선생님. 알겠어? 고라고라로 구하면 너무 힘들고. 이해 갔죠?
네.
소쇼 알고 있죠?
네.
그래요. 그래요. 205쪽 봐보았습니다. 자, 좀 쉬겠습니다.